예, 국민의소리 장기표입니다. 그, 이 오늘은 그, 이 어제 추미애 장관이 말하자면 울산시장 선거 부정과 관련한 검찰의 공소장은 공개하자, 그, 그걸 본래 공, 뭐 공개한다기보담도 그거를 이 국회 말하자면 대정부 뭐 감시 차원에서, 감독 차원에서, 또 질문 차원에서 검찰에다가 요청을 하면 검찰이 법무부에다가 그 공소장을 제출해서 법무부가 국회로 제출하게 되어 있답니다. 근데 이젠 그걸 저 전문을 하지 않고 요약본 한 뭐 열여섯 페이지 중, 아니
한 육십 페이지, 전체가 육십 페이지인데요.
육십 페이지 중에 한
그거를 네 페이지로 요약해서 제출했다는.
아, 네 페이지로 요약해서 제출했다는데, 요컨대 그러면서 몇 가지 문제를 뭐 제기했는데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그 문제와 관련해서 우리 김경수님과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예.
네, 어, 울산시장 부정선거, 어, 명백하게 이제 그렇게 부정선거임을 국민들이 다 이제 짐작은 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그게 너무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국회에서 그 공소장을 제출해달라라고 요구를 했는데 추미애 장관이 사실상 국회 요구를 묵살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 그, 그, 그러면서요, 하는 말이 참 걸작이요. 뭐냐 하면 비사실 공표에 해당되는 거다. 그래서 앞으로는 그, 저, 공소장이 그대로 다 공개되는 것은 금지하겠다 그랬습니다. 이것 자체가 이게, 이게 이 저, 이 정부 고위공직자가 할 태도가 못 됩니다. 아, 비사실 공포요. 그동안에 계속 해오다가 뭐 꼭 공표라기보다도 그 고위공직자의 문제는 다 국민들에게 드러나야 됩니다. 그걸 뭐 이른바 알 권리라 그러지만 내가 볼 때는 알 권리의 차원이 아닙니다. 아, 고위공직자의 잘못은 그대로 다 드러나야죠. 알려져야죠. 그런데 이때까지 다 저 알려왔는데 딱 이 사건의 계기로 해가지고 비사실 공표에 해당되기 때문에 아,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이건 도대체가 정말 이 기본이 안 된 사람이요. 기본이. 이 추미애 장관은 야, 그래도 맹세히 그래도 뭐 국회의원도 몇 분도 하고 어? 한 사람이 이 권력의 이 저 말하자면 개가 되어 가지고 저렇게나 어? 권력에 이렇게 이 맹종하는 것을 보아서 이건 진짜 저는 참 슬픈 생각이 듭니다.
무슨, 무슨 큰 영화를 누리겠다고 저런 짓거리를 합니까? 그 다음에 이 저런 짓거리는 놔두고 이걸 하려 그러면요, 사람이요, 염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 그러면은 한 며칠 뭐 그런 말이 전혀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앞으로는 어? 비사실 공표되지 않도록 하겠다. 뭐 말을 하나 놓고 그런 말을 먼저, 즉 특정 사건과 관련 짓지 아니하고 이 비사실이 그대로 공개되는 것은 공개되지 않도록 앞으로 하겠다, 이렇게 말해놓고 이 사건도 적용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사건 딱 공개하지 않으면서 비사실 공표하면 안 된다, 앞으로는 그렇게 공표되지 않도록 하겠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이거 자체가 잘못입니다. 그건 그렇고, 근데 우리 김경숙님, 문제는 그런데 왜 이거를 공개하지 않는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이건 국민들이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열세 명이나 되는 무더기 청와대 친문 핵심들이 기소된 사건이기 때문에요. 이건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뭐 피의자의 어, 인권을 보호하기 위하여 피의 사실을 공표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하지만 진짜 이거는 삶은 소대가리가 웃을 일입니다. 진짜 왜냐하면 그분들이 사인입니까?
음.
그분들은 국가 권력을 가지고 국가 권력이 개인 겁니까? 그걸 가지고 운영한 공인들이고요. 저는 이 사람들의 인권보다 더 중요한 게 국민의 권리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이거는요 숨겨질 수가 없는 거고요. 밤사이 벌써 동아일보가요 단독으로 입수를 해가지고 내용을 잘 정리해서 보도를 해버렸습니다.
네.
해버렸는데 이 사-, 보면 가관도 아닙니다. 사실상 울산시장 부정선거는 이 동아일보에 나와 있는 얘기대로라면 청와대의 주요 업무 중에 하나였어요.
그, 그래서 내가 요걸 좀 더 말씀드리면, 국민 여러분, 이 사건은 무슨 어떤 특정 공무원이 고위공직자가 뭐 어디 부정한 방법으로 돈을 뭘 백억을 모았다, 뭐 이백억을 모았다, 이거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네.
이 저희 선거의 부정은 이거는 헌정 질서를 유린한 일입니다. 이 대의제 민주주의가 정당성을 갖는 이유는 선거의 공정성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문재인 씨를 대통령으로 인정하는 것은 문재인 씨가 이 선거에서, 즉 대통령 선거에서 국민 다수의 지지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이 선거라고 하는 것은 말하자면 대의제 민주주의의 근본적인 요체입니다. 이걸 위반하면 이른바 정통성이 없습니다. 정통성이 없는 게 아니라 불법 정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근데 이 중요한 사건에 이 울산 선거 부정 사건이 이 공소장이 공개되지 않은 이유는 저는 다음 두 가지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뭐냐? 문재인 대통령이 관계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문제예요. 이게. 다른 하나는 뭐냐? 문재인 대통령이 관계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아도 그 지금 공소장에 공공공이 나온다네요. 공공공. 그 공공공은 누구냐? 그 문재인이, 문재인 대통령이 아니라면 왜 그걸 공공공으로 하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관련되었음을 이 공소장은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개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추미애 씨도 바보요. 이런다고 이 공개가 안 되겠습니까? 더 큰 국민적인 분노를 불러일으킬 뿐입니다. 또 다른 하나의 이유는 뭐 같은 이유지만은 이 청와대가요, 전 그 이제 관련 부서 전체가 다 아주 조직적으로 동원된 거예요. 이게 사전에 그것이 이분의 이 공소장에 의해서 밝혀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은 국민 여러분, 정말 이 사건은요, 어? 이 다른 사건하고 다릅니다. 이게 이 사건은 문재인 정권의 말하자면 정통성을, 즉 합법성을, 그, 또 정당성을 그대로 부인하는 사건입니다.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서 문재인 정권은 물러나야 됩니다. 정말 탄핵시켜야 됩니다. 그 탄핵을 시키려 그러면 어쨌든지 국회의원, 재적의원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가 있어야 이 탄핵을 기소하는 건데, 탄핵을 기소하는 거는 기소라고 안 하고 소추라 그런답니다. 소추. 즉 소추할 수 있습니다. 이분 이런 점에서도 이분이 사일오 총, 사일오 총선에서 야당이 만약 이백 석 이상을 당선시킴으로써 어? 문재인 대통령을 이걸 탄핵 소추해야 됩니다. 그래서 난 이, 이 사건을 공개하지 않은 이유, 주된 이유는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관련되어 있음이 이 공소장에서 확인되고 있고, 다른 하나는 전 청와대가 말입니다. 이 청와대가 아주 이 도표가 있네요. 여기 보십시오. 이 아주 동아일보가 잘 정리를 해놨구만요. 다 이 지금 연계가 돼가지고 지금 조직적으로 이 저 부정선거를 감행했음이 드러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감췄는데, 이거는 진짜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일입니다. 이렇게 하면 할수록 저 이 울산시장 선거 이 부정에 대한 국민적인 분노는 더 크게 이 폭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선생님. 선거에 대해서 부정을 저지른 다음에 유지되는 정권은 없습니다.
네.
그거는 국민이 용납해서도 안 되고요. 그리고 이번에 정말로 너무나 놀랍고 황당, 정말로 어이없는 게 이 표를 보면은 이 울산 선거의 개입과 선거 부정의 지시는 그 전체적으로 모아가지고 보고된 루트가 국정상황실입니다.
예.
국정상황실은 공적인 공간이고요. 권력이 이, 그, 지금 문, 문재인 정권이 이 국가를 운영하는 공, 공식 통로인데요. 이 통로를 이용해가지고 어, 정무수석 비서관실, 민정수석 비서관실, 시민사회수석 비서관실, 균형발전 비서관실, 이 모든 비서관실들이 다 각각의 업무를 아주 체계적으로 분할해가지고요.
음.
각각 각각 역할들이 다 있습니다. 해가지고 송철호 지금 울산시장이 당선되도록 아주 조직적으로 청와대가 어, 개입을 했고요. 사실 청와대가 울산시장 선거의 상황실이었어요.
예.
상황실이었고 여기서 다 했습니다.
예.
이거는 명백한 선거 부정입니다.
예, 그 선거 상황실이었네.
예. 예, 청와대 자체가 선거 상황실입니다.
근데, 근데 이게요, 그, 그렇잖아도 이 초기에 울산시장 선거 부정이 드러났을 때 울산만이 아니었다.
예.
특히 그 창원시장 선거 등에도 있었다 그러는데, 이, 이 정도로 할 이런 그 인사들이라면 어떻게 울산시장 선거만 이렇게 했겠습니까? 도처에서 이런 부정선거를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아, 그런 점에서 또 그런 점에서도 이, 이 정권은 정통성을 잃었지만 그에 앞서서요, 드루킹 사건 아닙니까?
네, 드루킹 사건.
이 드루킹 사건이 진짜 중요합니다.
예.
이 드루킹 사건이라는 것은 그 드루킹이라는 사람 이름이 뭐죠? 뭐였나요? 김 아니 아니 김경모가 아니고 김 김원 뭔가 그, 그 사람 이 그 드루킹이라고.
네, 김경모. 어, 네, 예. 아, 저기 경남도지사 말씀하시는 거죠?
아니 김경수 말고 드루킹, 예, 그 하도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그 사건이요, 그게 이 저 문재인 대통령의 그 당선이 부정임을 드러내는 중대한 사건입니다.
예, 예. 아, 네, 드루킹. 네, 예, 예. 네.
왜냐하면 무려요 댓글을 팔천팔백사십만 건을 조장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유권자 한 삼천만 명 그 저 실질적인 투표한 유권자 일 인당 한 세 건씩에 해당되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이게 여론을 많이 조작했겠습니까? 이거 다 저 드러난 겁니다. 일 심에서 김경수 씨가 저 유죄 판결 받았지 않습니까? 실형까지도 받았는데 이거, 이것만, 근데 이것이 그냥 넘어가는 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 사건이 밝혀지기 전에 이미 선거사범은 공소기간이 육 개월입니다. 공소시효가. 이미 공소시효가 지나버렸기 때문에 어찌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또 다른 하나는 그때 당시에 야당의 분열로 말미암아 가지고 이 야당의 사람들도 그때 당시에 야당 후보들도 책임을 져야 돼요. 홍준표, 안철수, 유승민 이런 사람들이 분열돼 가지고 결국은 저 큰 표 차이로 문재인 씨가 당선됐기 때문에 뭐 좀 부정선거했 그것 때문에만 당선됐다고 보기는 어렵지 않느냐 하는 이런 분위기가 있어서 그냥 넘어가는데, 그러나 그렇든 저렇든 어쨌든지 이 드루킹 사건은 문재인 정권이 말하자면 이 부정선거에 의해서 당선되었음을 확인하는, 그럼으로써 정통성 없는 정권임이 드러났는데, 여기에다가 이 울산시장 선거 이 아주 계획적인 이런 이 부정선 그 선거 사례가 드러남으로써 더욱더 정통성을 잃게 됐다. 저는 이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아, 정말로 이거 보면은, 어, 국민들이 좀 있으면 이 상황들을 이제 많이 알게 될 텐데 정말 속상합니다. 음. 어떻게 이렇게 대놓고 백주대낮에 음. 어머, 김경수는 여론조작, 뭐 임종석은 선거 부정선거. 여기 보시면 딱 이렇게 크게 있잖아요. 주요 범죄가 이번에 일어난 울산시장, 어, 선거 부정의 주요 네, 세 가지인데요. 그러니까 하명수사 및 첩보수집.
응.
이건 이제, 어, 조국 민정수석실을 통해 가지고 백원우, 이광철, 문혜주, 박형철, 뭐 황운하, 뭐 송, 송철호 울산시장 뭐 쭉 다 이어지는 거고, 또 하나는 또 뭐 있냐면은 공약도 지원을 해줬습니다. 청와대에서.
예.
공약을 개발을 다 해가지고 그것도 시민사회 수석 비서관실, 균형발전 비서관실, 이거 다 선거법 위반입니다.
예.
음, 그리고 또 하나는 후보를 회유했습니다. 청와대에서.
예, 그래, 그래. 그,
예, 그거는 또 정무수석 비서관실에서 그 당시 임동호 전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이 출마하려고 했는데 이분 출마 못하게 회유를 했는데요. 이것도, 이거는 선거 위자, 선거법 위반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공직, 어, 위반이에요. 왜냐하면 이분한테 회유의 조건으로 자리를 <clears throat> 제안했어요.
예.
어, 네가 가고 싶은데 네 중에, 네 개 중에 하나를 있는데 찍어봐. 무조건 보내줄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사람이 안 나와서 송철호 후, 후보가 단독으로 나가게 된 겁니다.
아, 그래. 이게 얼마나 그러니까 철저하게 하던 이 부정선거를 했는가 하는 것을 드러냅니다. 근데요, 이, 이러네요. 그런데 이, 저, 이 주요 연루자 열세 명인데, 임종석, 당시 비서실장, 조국 민정수석, 한병도, 이진석, 장환석, 백원우, 이관철, 박형철, 문혜주, 황운하, 송철호, 송병기, 이 열세 명이 이분의 이 사건으로 기소됐는데, 이 사람들이요, 이처럼 헌정을 유린하는 그래서 이 정권의 정통성을 말하자면 이 부인하는 그런 사건인데요. 얼마 전에 임종석 전 비서실장은 아, 나는 말이야 포토라인에 서겠다 해가지고 일장 연설을 했습니다. 어? 마치 자기가 무슨 무슨 개선장군이냐. 이게 이 정권의 속성입니다. 어? 이러니 부정선거를 했으면은 정말 안 할 말로 막 극단적으로 말하면은 난 그 별로 한 일이 없다 뭐 이렇게 혹 또 말한다면 모르는데, 아주 지가 마치 뭐지, 응? 검찰을 혼내줄 듯이 말입니다. 이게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우리가 하는 말이 이런 후한무치를 넘어서 적반하장이야. 적반하장. 적반하장이 뭐냐? 도둑놈이요, 어? 몽둥이를 들고, 어? 말하자면 도둑 잡은 사람을 오히려 두드려 팰라고 들어 설치는 것이 이게 적반하장입니다. 적반하장. 그래서 이 정권이 이런 적반하장인데 이것은 뭐냐? 결국은 국민을 무시하고 모독하는 행위입니다. 국민을 무시하고 모독하는 이 정권에 대해서는 국민의 힘으로 끝장내야 됩니다. 네.
네. 아, 정말 이 동아일보에서 단독으로 낸 이 기사를 보면 말이 안 나옵니다. 말이.
네.
예, 이거는 정말로 문재인 정권이 더 이상 유지될 수가 없습니다.
그 이게 좀 있으면 이제 동아일보에서 일했으니까 좀 있으면 이제 또 저 공개가 되고 하면 또 여론상 굉장히 들끓기라고 보고, 우리 오늘 시간이 됐으니까 내가 먼저 이 좀 댓글에 대한 우리 답변을 드리기 전에 그 어제 이 그 주한 그 우리 한국에 머무르게 저 오게 된 이 중국 대사가 기자회견을 해서 입장을 밝혔는데 그 기자회견이 참 잘못됐습니다.
예. 네. 네. 네.
무슨 말이냐면 이 사람은 뭐 말은 말은 이런 말도 할 필요가 없어요. 자기는 이 한국 정부, 즉 이 말하자면 우한 폐렴 사태와 관련한 한국 정부의 조치, 한국 정부의 조치가 뭐냐 하면 후베이성에 있어 그 거주한 사람들은 입국을 지금 금지하고 있어요. 이런 조치를 취한 데 대해서 뭐 또 그 외에도 조치가 또 있죠. 있는 데 대해서 한국 정부의 조치에 대해서는 평가하지 않겠다. 근데 자기는 어, 그러면서도 또 어, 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의 그 규약을 따라야 된다. 권고사항이죠. 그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입니다. 이 세계보건기구는 아직 그 권고사항인데 저 각국에 말하자면 중국으로부터의 입국을 금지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금지 안 해도 좋다 이런 식인데, 근데 국민 여러분, 우선 요, 요 규정부터요. 더블유에이치오는요, 전 세계적인, 전, 전 세계적인 차원에서 권고사항을 내릴 뿐이에요. 그러나 이 어떤 문제에 대한 구체적인 조치는 각 정부가 하는 겁니다. 안 할 말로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어, 입국을 금지하라 한다고 해서 반드시 우리가 그 금지를 따라야 될 이유도 없고, 또 금지 안 해도 된다 한다고 해서 반드시 또 금지 안 해야 될 이유도 있는 게 아니에요, 그게. 그러나 그건 저 보, 이 보건 문제와 관련된 국제적인 전문기구이니까 우리가 그 권고를 따를 수도 있고 안 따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금 싱 대사의 이 발언은 더블유에이치오가 아직 그 중국으로부터 입국을 금지하라고 하는 권고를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후베이성 거주자들의 입국을 금지한 것은 이거는 별로 옳지 않다 하는 이런 식으로 말을 했거든요. 이거 굉장히 건방진 사람이요. 난 이걸 보면서 참 사람은 개개인의 특성을 참 저 부인할 수가 없구나. 본래 좀 이 건방진 사람은 어쩔 수 없는 거다. 이 사람이 이런 식으로 말하면 안 됩니다. 어떻게 말해야 되느냐? 뭐 굳이 기자회견을 할 일도 나는 아니라고 보지만 기자회견을 한다면 참 한국 국민 여러분, 제가 이분의 저 신임으로 주한 중국 대사로 이렇게 부임하게 됐습니다. 바로 이러한 때 이 중국, 우리 중국에서 발생한 이 어떤 참 그 이른바 뭐 코로나 바이러스, 뭐 폐렴 이 증상으로 우리 한국 국민 여러분들이 많은 이 걱정을 또 피해를 입고 또 걱정을 하고 있는 데 대해서 굉장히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우리 중국 정부도 이것이 확산될 수 있도록 또 조기에 진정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뭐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이래 말해야죠 이게. 아, 그래 한다고 해서 뭐 걱정 안 하고 뭐 중국으로부터 뭐, 어? 다 뭐 저 뭐 막고 말이야 뭐 이렇게 하겠습니까? 뭐 와서 뭐 또 이 사람이 지가 뭐 공갈 친다고 해서 뭐 또 공갈을 또 넘어가겠습니까? 어? 참 이런 사람들이요, 이 대사라는 거는요 그 나라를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말하자면 국가원수를 대표하는 거예요. 시진핑 주석을 대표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이, 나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어떻게 뭐 중국 자체가 꼭 이렇게 했느냐, 어? 참 싱 대사라는 사람 참 인품 참 많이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때요. 지금 아파 죽, 지금 뭐 죽을 지경인데 운명 공동체라는 말은 또 무슨 말입니까? 아, 중국이 지금 뭐 질병으로 지금 어? 우한 폐렴으로 지금 뭐 죽게 생겼는데 우리도 뭐 같이 죽자는 말입니까? 이런 말을 쓸 때도, 즉 운명 공동체라는 말을 쓸 때도 다른 때 써야 되는 거예요. 다른 때. 이런 때는 쓰는 게 아니에요. 그처럼 내가 이 싱대사라는 사람은 좀 개인적으로 어? 인격이 좀 모자라는 사람 같아요. 그러나 국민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 중국 대사의 발언이 대단히 잘못된 발언이지만 또 이것 때문에 우리가 너무 어, 중국을 뭐 싫어하는 그런 분위기가 조성되는 것도 저는 별로 바람직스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우한 폐렴에 대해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조치를 절대로 중국 눈치 보지 아니하고 조치를 취하되, 그러나 근본적으로 중국과 우리나라는 사이가 좋아야 됩니다. 어느 나라든지 사이가 좋아야죠. 또 사이가 좋아야 된다는 말이 뭐 중국이 잘못해도 우리는 다 수용해야 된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나는 항상 말하지만 상대방이 잘못할 때는 단호하게 그 잘못을 지적하면서 때로는 규탄도 하는 것이 잘 지낼 수 있는 길이지 맹목적으로 따라다닌다고 잘 지내는 것이 아니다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어쨌든 중국 대사의 발언은 유감스럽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오늘 또 조금 전에 뉴스를 보니까요, 환자가 또 두 명이 더 발생했나요? 했네요. 우한 폐렴 어, 환자가 그렇습니다. 열여덟 명까지 됐는데 이게 참 걱정입니다. 이 뭐 저도 어제 좀 자세히 이걸 공부를 했는데 이 무증상 전염이 된다고 하니까 증상이 없어도 아무거나 환자도 아닌데도 전염이 되니까 이게, 이게 참 위험한 겁니다. 이때까지 나온 이런 이 신종 그 질병 가운데서도 아주 전염성이 굉장히 강한, 정말 이 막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것 같아서 아주 정말 우리 국민 한 분 한 분이 다 조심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 사이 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
아, 그 다음에 광고부터 하나 말씀드리고, 그 오늘, 오늘이요, 이월 오일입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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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광 말씀하세요.
수요일입니다. 오후 세 시에 집회를 하려고 그러는데 오늘 우리가 집회는 하지 않습니다. 하지는 않지만 그러나 우리의 이러한 광고들을 다 그 듣고 안 오시는 것이 아니라 몇 분들은 또 오실 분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차를 갖고 가고, 또 그 오늘은 현지에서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도 좀 나누고 또 참석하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스트리밍 방송을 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그 건강관리 차원에서 나오시지 마시고 우리 저 국민의 소리 유튜브 방송을 시청해 주시면 좋고, 또 오시는 분들은 또 저와 함께 또 담소 나눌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네.
예, 그리고
예, 그 사이, 어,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해오름님, 문정권은 부정을 저지르고 뻔뻔하게 뭉개는 자들밖에 없으니 얼굴에 철판을 깔고 있네요. 아, 정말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에 노영수님, 추미애는 역사의 영원한 역죄인으로 역사에 남아 후손들에게 이완용 이상으로 기억할 겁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네, 뻔뻔합니다. 주성백님, 울산시장 부정선거 주범은 문재인이다. 네, 맞습니다. 남상진님, 국민의 소리 이, 이 유튜브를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으니 광고 좀 많이 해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예, 그, 그래서요, 제가 어제 그 참 그 신의 한 수가 고마웠던데요.
감사합니다. 음.
제가 어제 이 신의 한 수에 나가서 이 대담을 좀 했습니다. 근데 신의 한 수에서 어, 광고를 많이 해줍니다. 그 이 국민의 소리 유튜브도 어, 시청하기를 바란다고. 그래서 지금 요즘 그 시, 구독자 수가 상당히 좀 늘어났습니다. 고맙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분이 근데 좀 더 이 구독자가 늘어나야 됩니다. 지금 한 뭐 육만 몇천 명밖에 안 되는데 좀 많이 늘어날 수 있도록 주변에 좀 많이 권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십만 명이 넘어갈 수 있도록 예, 좀 많이, 어, 많이 알려주시고요.
예.
어, 그 다음에 아오라님, 어, 정치사 육십 년을 뒤로 후퇴시킨 추미애는 철저한 심판을 받는다. 네, 맞습니다. 청출어람님, 법무부 장관이 권력의 개네, 개노릇을 하고 있는데 법치를 이야기할 수 있나? 문재인 정부는 법치국가가 아니다. 네. 제채장, 짱토리님, 아무리 덮으려 해도 까바, 까바리는 사람이 따로 있다니까. 사기로 낚아챈 정권 하는 짓마다 못 봐준다. 어, 동글동글 반드시 밝혀 극형으로 다스려야 한다.
네.
네, 맞습니다. 김효정님, 국민의 소리 응원합니다. 화이팅! 어, 그 다음에 동해바다님, 장기표 선생님 짱입니다. 네. 어, 그 다음에 어, 아, 오로라님, 후한무치 문재인 정권을 탄핵하기 위해서는 총선에서 압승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그 다음에 해오름님, 선생님께서 더 큰 소리로 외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단테님, 아, 샛별님, 동아일보 단독보도 기자님 화이팅!
네.
네, 정말 화이팅입니다. 안단테님, 약한 여당, 야당으로는 문재인 정권을 끝장낼 수 없습니다. 평생 올바르게 살아오신 장기표 선생님의 투쟁력이 필요할 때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어, 요거만, 요까지만 할게요.
예, 예,
서지원님, 민주주의 꽃을 꺾은 자는 바로 문재인이다. 국민의 소리로 꼭 탄핵해야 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많은 분들 댓글 달아주셨고요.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